네, 안녕하세요. 차분함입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은 목소리가 좀 괜찮은가? 어, 자, 일단은 차트를 봐보겠습니다. 네, 어, 전에 말, 어제 저녁 브리핑에서 말씀드렸죠. 어, 이 라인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을 것 같다. 그러므로 본절 위치에서 물량을 정리를 조금 하자. 반 이상은 정리를 하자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아니나 다를까 역시나 일단은 조정이 왔네요. 네, 그리고 아직 이 조정이 확실히 끝났다고 말씀드리기도 모호한 상태다. 일단 여기가 일 차였으니까 이제 여기서는 이 차 물량을 다 받는 걸로 생각하고 움직이는 것이 중요하겠다. 만약에 이 아래까지 내려왔을 때는, 어, 반등을 보고 이제 이렇게 움직일 거란 말이죠. 이렇게, 이렇게 가는지 아니면 이렇게 가는지를 보고, 어, 물량을 선택적으로 정리를 해야겠다. 어, 만약에, 어, 진반등이 온다고 치면 이렇게 정리할 시간도 주질 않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진반등이면, 어, 좋겠다. 네, 진반등이 오면 참 좋겠다. 그런 거죠. 네. 아이고, 다 지워져 버렸네. 네, 일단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다른 거는 뭐 일단 없어요. 네, 일단은 그렇게 보시고 이 위치에서 반등이 오는지를 보자. 여기서 반등이, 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 라인이 일단은 안 깨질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일 차적으로 이 라인을 지켜주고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 라인이 온다면, 어, 뭐 이 라인에서 강한 반등이 가능한 부분이긴 한데, 어, 물량을, 어, 적당히 준, 저, 조정해주지 않으면 위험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어, 내려간 건 하락분에 대한 반등일 뿐이지 이게 상승으로 이어진다고 연결하고, 어, 생각까지는 좀 모호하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 어, 보수적으로 봐야 될 것 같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음, 일단 내려오는 걸 보고 있으면 거의 바닥까지 오긴 왔어요. 거의 바닥까지 왔는데 BITCOIN 특성상 바닥을 다지면서 한 번 더 내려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를 생각하면 이 위치에서 바닥을 다지면서 아래쪽으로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그림을 볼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내려와서 바닥을 다지죠. 바닥을 다지면서 약간 올라갔다 바닥 다지면서 조금 내려왔다가 한 번에 강하게 올라가는 그림, 이런 그림을 그릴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어, 조금 유의해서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네, 일단은 이 차 매수 구간으로 봤던 부분에 왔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음, 잠시만요. 아, 이게 밝은 화면에 뭐 눈이 아프실 텐데 일단은, 어, 비맥으로도 잠깐 봐볼게요. 비트맥스로도. 비트맥스로 봤을 때도 일단은 같은 위치예요. 어, 이번 주 주봉이죠. 주봉상, 아, 월봉상의 피보다, 피봇 포인트, 피봇 값이죠. 월봉상의 피봇 값을 어제도 뚫지 못했고 결국엔 하락으로 이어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어, 천육백칠십일이죠. 이 라인에서 돌파를 못했고 이것이 결국엔 하락으로 연결되고 있다. 어제도 내려왔고 그제도, 그제죠. 그제 여기서 지지를 못 받았고 저항으로 작용했고 내려와 있는 상태다. 이런 경우에 월봉상으로 봤을 때는, 어, 여기까지는 봐야 한다.
월봉상으로 트레이딩을 하는 사람들은 여기까지 보고 있을 것이다. 일단은. 그죠? 그렇게 보시는 게 유리하고, 어, 주봉상으로 봤을 때는 이 라인보다는 조금 짧겠죠. 주봉상으로 봤을 때는 이 라인, 어, 저번 주에 평균가보다 지금 아래쪽에 내려와 있는 상태고, 지지를 받는다면 구천사백 라인 혹은, 어, 팔천이백칠십 라인 위쪽, 그러니까 팔천이백이십까지 올 수도 있는데, 그 위쪽에 일단은 하락 채널이 있기 때문에 채널 하, 하단에 있는 이 부분 팔천오백 대 요 부분에서 요 사이, 요 사이를, 어, 매수 구간으로 잡을 것이다 라고 보시고, 피봇으로 매매하시는 분들은 요 라인을 중심으로 보시면 되겠죠. 요 라인이랑 네, 이 두 라인을 중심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정도만 마-, 봐드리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좀 짧죠? 네. 하루에 뭐 십 분씩, 하루에 두 번씩 봐드린 거를 이제 일봉상으로 보다 보니까 흐름이 굉장히 느리다, 느리죠. 그래서 뭐 더 봐드릴 건 없는 것 같고, 이 정도만 생각하시면서 어, 운용하시면 큰 문제는 생기지 않을 것 같다, 같다고 말씀드릴 수 있네요. 네, 이상 마치겠고요. 어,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laughs> 팡팡이도 열심히 짓고 있네요. 네, 그러면 어, 조금 이따가, 어, 알트들 좀 분석을 해서 올릴 건데 그걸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